안녕하세요. 꽃담다육스토리입니다. 날씨가 많이 찹니다. <laughs> 네, 다육이들 거리들 쓰시는 분들은 많이 들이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저도 들여놨습니다. 겁이 나서요. <laughs> 네, 오늘도 예쁜 화분들 천천히 또 소개하겠습니다. 할인도, 신상도 할인도 많이 해드릴게요. 네, 자그마한 콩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예쁩니다. 이렇게 귀엽죠? 너무 예쁘죠? 한 개당 12,000원씩입니다. 얘네들이요. 요게 5개가 있어요. 원하시는 개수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 낮게 판매도 가능하지만은 5개를 다 가져가시면은 60,000원이죠. 55,000원에 가겠습니다. 5종 하시는 분한테는 할인도 해서 55,000원 갈게요. 입구 한번 재볼까요? 입구 사이즈가요, 한 4.5 정도 보시면 되고요. 4.5에다 높이는 5cm 정도 보시면 돼요. 굽다리 이렇게 다 있고 귀엽습니다. 아주요. 굉장히 예쁘게 만들어진 그런 화분인 것 같아요. 조그만 콩분 원하시는 분들 이런 거 가져가세요. 아주 예쁩니다. 네, 신상이죠. 요 곰곰팟 화분입니다. 이렇게 화분에다가 문양을 다 놓아줬어요. 꽃 이렇게 잔잔하게 그림을 그려줬습니다. 참 예뻐요. 깔끔하고 예쁩니다. 몸판에 유약칠이 안 돼 있으면서도 밋밋하지가 않습니다. 이렇게요. 꽃 문양을 다 놓아준 화분이에요. 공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이런 화분입니다. 따끈따끈한 <laughs> 신상입니다. 입구 사이즈가요, 9.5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8cm 보시면 됩니다. 9.5, 8cm 한 개당 24,000원씩입니다. 3종이면은 72,000원이지만은 할인하겠습니다. 이것도요. 할인해서 65,000원에 갈게요. 네, 신상이지만 65,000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원형입니다. 원형 이렇게 예쁘죠? 이것도 원형도 이렇게 보시면은 그림을 다 그려줬어요. 이렇게 화분 뒤까지 그림을 다 그려준 화분입니다. 화분이 아주 예쁩니다. <laughs> 다리 물구멍 이렇게 봐주시고요. 또 몸판에 유약칠을 안 칠해놔서 자연미도 있어요. 이런 화분입니다. 요것도 한 개당 24,000원이고요. 할인해 드릴게요. 입구 사이즈가 9.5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8cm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24,000원씩 3종이면 72,000원이지만은 네, 65,000원에 가겠습니다. 3종에 65,000원 가겠습니다. 네, 색감이 화려한 애죠. 이것도 곰곰팟 화분입니다. 이런 화분입니다. 이렇게 봐주세요. 굉장히 예쁘죠? 한 개당 이것도 24,000원씩입니다. 이렇게 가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요, 8.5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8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색감이 다 예쁩니다. 이렇게 꽃들이 색감이 예쁘죠, 아주요. 그리고 이 몸판을 이 투톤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셔가지고 쓰시기 좋습니다. 아주요. 지루하지 않고 예쁜 화분입니다. <laughs> 군생 드시기 괜찮을 것 같아요. 한 개당 24,000원씩 3종 가겠습니다. 72,000원이지만 똑같이 65,000원 할인할게요. 이것도요.
네, 그림분이죠. 너무 예쁜 화분입니다. 길공방분이에요. 이렇게 예쁩니다. 이렇게 신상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나왔어요. 꽃을 들고 있는 아가씨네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뒤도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깔끔합니다. 물구멍도 이렇게 봐주시고요. 화분 완성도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한 개당 요거 52,000원씩입니다. 낱개 판매도 가능합니다. 낱개 52,000원씩 나갈 거고요. 이렇게 요거는 모자를 쓰고 있는, 꽃밭에서 모자를 쓰고 있는 여인입니다. 이렇게 예쁘죠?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깔끔합니다. 이렇게요. 마감이 좋아요. 그리고 화분이 고온에서 구워진 화분이라 굉장히 단단합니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요, 10.5 정도 보시면 돼요. 10.5 보시면 되고 높이는 10cm 보시면 됩니다. 한 개당 52,000원씩이지만 2종 하시는 분한테는 10만 원에 가겠습니다. 낱개는 52,000원씩 나갈게요. 이런 화분들은 두 개가 없습니다. 그래서 빠른 찜 하시기 바랍니다. 일전에도 화분 올린 거 많은 분들이 찾으셨는데 늦게 <laughs> 찜하신 분들은 못 가져가셨어요. 너무 아쉬워하시더라고요. 예쁜 화분입니다. 이런 애들은요. 네, 그림이 아주 근사하네요. 바람에 날리는 그런 여인의 모습을 그려준 것 같아요. 꽃바구니를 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꽃밭에서요. 요건 하늘색 바탕이고 요거는 살구색 바탕이에요. 이렇게 예쁩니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얘들은 사이즈가 좀 큰 애들입니다. 입구 사이즈가 11.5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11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요거 나란히 놓고 쓰시면 예쁠 것 같아요. 한 개당 얘네들 56,000원입니다. 낱개 판매도 가능하세요. 근데 한 분이 두 개를 가져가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2종이면은 11만 2,000원이지만은 10만 8,000원에 가겠습니다. 2종 하시는 분한테는 10만 8,000원에 가겠습니다. 낱개는 56,000원씩입니다. 네, 이렇게 날씬한 화분입니다. 허리가 잘록하면서도 몸매가 예쁜 이런 화분이죠. 네, 이런 분입니다. 제가 입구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요, 한 6.5 정도 보시면 돼요. 6.5 정도 보시면 되고 높이는 한 8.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개당 16,000원씩 들어왔습니다. 5종이면 8만원이에요. 8만원이지만은 할인해가지고 5종 할인해서 오늘 7만원에 가겠습니다. 오늘 할인해서 7만원에 갈게요. 또 그 다음에는 이런 분입니다. 요거는 신상이죠. 제가 처음 소개하는데 굽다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예뻐요. 이렇게 깔끔한 이런 화분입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가지 컬러 있어요. 보라까지 네 가지 컬러가 있습니다. 한 개당 18,000원짜리고요. 입구 사이즈는요, 한 9cm 거의 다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9 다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높이는 9.5 정도 그런 분입니다. 18,000원씩 4종이면 72,000원이지만은 할인 많이 해서 65,000원에 가겠습니다. 4종에 65,000원 갈게요.
네, 선영분입니다. 흑사랑 선영분입니다. 이렇게 근사한 애가 나왔습니다. 속파기 화분이에요. 아주 멋있죠? 자유분방한 스타일입니다. 약간요. 이렇게 봐주세요. 옆모습이고요. 요거 뒷모습입니다. 뒷모습이고 이쪽에도 옆모습 사방팔방에 그림이 다 있어요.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대품입니다. 속파기예요. 이쪽에 사이즈는 한 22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외경은 22 정도 보시면 되고요. 키는 또 한 16 정도 보시면 됩니다. 내경은 또요. 내경은 여기는 16 정도 보시면 되고요. 또 폭도 한번 재볼까요? 폭은 여기는 11 보시면 돼요. 11.5 정도 보시면 됩니다. 이런 화분입니다. 근사하죠? 종이컵을 옆에 놨을 때 사이즈 비교 한번 해보세요. 엄청 큼직한 화분입니다. 이 화분입니다. 16만원짜리지만은 가격 잘 나왔어요. 16만원짜리지만 할인 더 하겠습니다. 14만원에 갈게요. 이런 보석 같은 것도 안에 홈을 파가지고 안에다 쏙쏙 박아준 그런 화분입니다. 겉으로 슬쩍 붙인 화분이 아니에요. 굉장히 완성도가 좋습니다. 아주요. 16만원이지만은 14만원에 가겠습니다. 네, 꽃향기분이에요. 이번에는 꽃향기분입니다. 이렇게 대품입니다. 이렇게 아주 근사하죠. 진짜 멋있습니다. 이 화분 색감도 예쁘고요. 화분 바탕이 이렇게 빨간색입니다. 이런 예쁜 다홍 빨강이 나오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 공방만의 특별한 노하우입니다. <laughs> 이렇게 돼 있습니다. 종이컵을 옆에 놔볼게요. 사이즈 비교 한번 해보세요. 대충 한번 가름 잡아보세요. 사이즈가 엄청 큰 애입니다. 입구 사이즈가요. 19.5입니다. 19.5에다가 키는 14.5, 19.5, 14.5 이런 분입니다. 이거 20만원짜리예요. 20만원짜리지만은 자리 빼기 하겠습니다. 이것도요. 이렇게 봐주세요. 너무 이쁩니다. 자리 빼기해서 이거 15만원에 가겠습니다. 깔끔하고 예쁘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20만원짜리지만은 15만원에 가겠습니다. 아, 좋은 기회니까는 이런 애들은 가져가시면 소장할 만한 가치 있습니다. 다육이를 안 신고 봐도 예쁘고 고급스러운 그런 화분이에요. 네, 화분에 생긴 형태가 좀 약간 독특하죠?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봐주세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런 스타일이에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흙이 여기부터 차는 겁니다. 여기까지요. 여기까지 되는, 여기부터 차는 겁니다. 한 개당 56,000원씩이에요. 요것도 낮게 판매 가능합니다. 한 개당 56,000원이고요. 뒤까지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신 아주 예쁜 분입니다. 너무 예쁘죠? 56,000원씩 나갈 거고요. 아, 2종을 같이 가져가시는 분한테는 10만 8,000원에 가겠습니다. 2종 같이 가시는 분한테 10만 8,000원에 갈게요. 입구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요. 11 보시면 돼요. 11 보시면 되고 높이도 10.5 정도 보시면 됩니다. 아주 이쁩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예쁘죠? 꽃다발 얼굴을 가렸어요. 얘는요. 색감이 참 예쁩니다. 요거 낱개도 가능하고 두 개 가져가셔도 예쁠 것 같아요.
네, 롱분입니다. 요새 에오니움 심으시라고 롱분을 많이 찾으세요. 이런 화분입니다. 귀여운 이렇게 <laughs> 인형들을, 고양이들을 3개씩 이렇게 얼굴을 달아주신 이런 분이에요. 화분 아주 예쁩니다. 굽다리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전쪽을 살짝 벌려줘 가지고 식재하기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한 개당 얘네들 가격도 좋아요. 24,000원씩입니다. 낱개 판매도 가능하지만 3종을 나란히 놓고 쓰시면 예쁠 것 같아서 3개를 나란히 놓습니다. 3종에서 조금 할인해 가지고 70,000원에 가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요, 11 보시면 되고요. 11에다가 키는 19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목대 있는 애들 심어주기 아주 예쁜, 깔끔하면서도 예쁜 사랑스러운 그런 화분이네요. 네, 소품이 있는 공방 화분이죠. 이런 소품입니다. 너무 예뻐요. 화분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봐주세요. 생긴 형태 봐주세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비행기 접시 같이 이렇게 돼 있죠. 고양이가 한 마리씩 다 올라 앉았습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한 개당 10,000원짜리입니다. 얘네들이요. 입구 사이즈가요, 7.5 정도 보시면 되고요. 화분의 높이는 한 6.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3종입니다. 이거 30,000원이겠죠. 여기다가 요런 애들. 요거 8,000원짜리입니다. 한 개당. 고양이 한 마리씩 다 올라 앉았습니다. 이렇게요. 굽다리 이렇게 있고요. 요거는 입구 사이즈가 빨간 포도 조금만이라도 신기 좋습니다. 6.5, 외경 6.5 보시면 돼요. 요거 높이도 한 6.5 정도. 요런 화분 4개 놓습니다. 검정 3개다 소라 색깔 하나 놓고요. 요거는 또 14,000원짜리예요. 합식하기 좋습니다. 여기 리톱스 같은 애들 심어도 상당히 좋죠. 예쁘죠. 12 나옵니다. 12 보시면 되고요. 화분의 높이는 6cm, 폭은 또 한 4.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부 다 계산을 하니까는 76,000원입니다. 76,000원이지만은 할인 많이 하겠습니다. 65,000원에 갈게요. 65,000원 가겠습니다. 네, 할인 많이 했습니다. 네, 꿈공방입니다. 이렇게 사이즈도 큼직하고요. 가격도 괜찮해요. 그리고 굉장히 가볍습니다. 무겁지 않아요. 이런 분들입니다. 이렇게 보세요. 이런 분입니다. 안에는 또 다 보석 작업이 돼 있어 가지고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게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굽다리도 이렇게 돼 있고요. 안정감이 있어요. 화분이요. 입구 사이즈가요, 10cm 보시면 돼요. 10 보시면 되고 키는 또 한 12.5 정도. 12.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입구는 10 보시고 10 보시면 됩니다. 이런 애들은 한 개당 12,000원씩 하겠습니다. 5종에서 60,000원에 갈게요. 이런 애들이요. 60,000원에 가겠습니다. 화분이 아주 가벼우면서도 예쁩니다. 깔끔해요.
네, 달팽이 공방입니다. 이렇게 예쁜 애들이죠. 아, 색깔이 아주 예뻐요. 색감도 예쁘고 쓰기가 좋습니다. 이런 화분들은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굽다리 이렇게 돼 있고요. 전쪽으로도 살짝 늘려줬어요. 이런 스타일입니다. 입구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요, 10cm 보시면 돼요. 10이면 웬만한 애들 다 신기 좋습니다. 10cm에다가 높이도 한 거의 10cm 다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이런 화분입니다. 예쁘죠? 색감이 다 예쁩니다. 하지요. 한 개당 15,000원씩. 네, 5종 가겠습니다. 5종이면 75,000원이에요. 5종 다 가져가시는 분한테는 70,000원에 가겠습니다. 낱개는 15,000원씩 판매할게요. 네, 5종 나란히 놓으시면 예쁠 것 같아요. 가볍습니다. 화분이 아주요. 네, 빈공방분 이 아이보리 바탕입니다. 아이보리 바탕 이렇게 깔끔하죠? 이런 곳이 있습니다. 이런 곳이 있고요. 사이즈는 똑같습니다. 이렇게 봐주세요. 이렇게 입니다. 노란 바탕이고요. 요건 또 소라 바탕에 해바라기가 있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입구 다시 한번 재드릴게요. 그래도요. 입구 사이즈 12 거의 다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12 보시면 됩니다. 12에다가 키는 한 10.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0.5 정도 보시면 됩니다. 이런 애들입니다. 3종에 할인해 가지고 55,000원에 가겠습니다. 가벼워요. 무겁지 않습니다. 그리고 화분도 아주 예쁘게 나왔어요. 잘 나왔습니다. 화분이요. 색감도 예쁘죠? 네, 사이즈가 큼직한 화분입니다. 군생 드시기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굽다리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안정감이 있죠? 굽다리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꽃 속에는 또 이렇게 화려한 보석이 박혀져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한 개당 18,000원씩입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쁘죠? 한 개당 18,000원씩이고, 두 개는 큼직한 꽃이고, 또 요거는 이런 잔잔한 꽃입니다. 이렇게 예쁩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18,000원씩 4종을 묶겠습니다. 4종 묶으면은 72,000원이지만은 할인해서 65,000원에 갈게요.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입구 사이즈가요, 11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외경 11 보시면 되고, 키는 한 12.5 정도, 13 거의 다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요거는 한 12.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쓰시기 좋아요. 다리도 이렇게 굽다리도 이렇게 돼 있어서 안정감이 있습니다. 화분 아주 예뻐요. 한 개당 18,000원씩 4종에서 할인까지 해가지고 65,000원에 가겠습니다. 네, 늘씬한 애들입니다. 이렇게 키가 좀 있는 애들 있죠? 이런 분들입니다. 이렇게 봐주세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요거는 원래는 한 개당 13,000원씩이지만은 제가 할인을 좀 많이 했어요. 저번에 판매를 잘못해가지고 <laughs> 할인을 좀 많이 해서 팔았습니다. 이거를요. 가격을 제가 착각을 했어요. 그냥 12,000원씩 계산할게요. 12,000원씩 계산하겠습니다. 감시켜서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입구 사이즈가 9cm가 거의 8.5 이상 나옵니다. 거의 외경은 9cm 나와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 키는 또 9.5 정도 보시면 되고요. 사이즈 괜찮습니다. 큼직하고 괜찮아요.
할인해가지고 12,000원씩 계산하겠습니다. 그래서 6종 해가지고 72,000원에 가겠습니다. 72,000원 갈게. 사이즈 좋습니다. 이렇게요. 사이즈 좋아서 쓰시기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화분 굉장히 가벼워요. 이 백광분을 한번 사가신 분들이 백광분으로 전부 통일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써보면 심기가 너무 편하고 좋다 그러세요. 또 심었을 때 깔끔하고 예쁘고요. 가볍습니다. 아주 가벼워서 너무 좋습니다. 네, 깔끔한 백광분입니다. 입구가 이렇게 된 화분이에요. 이렇게 꽃잎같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입구가 이렇게 돼 있어 식재하기가 아주 좋아요. 그리고 몸판에는 이렇게 크랙이 다 있습니다. 요거 지다이 공법이라는 공법을 사용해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주신 분이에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한 개당 12,000원씩이에요. 다 예뻐요. 아주 굉장히 예쁩니다. 깔끔하고 굉장히 가볍습니다. 그래서 거리대 쓰시는 분들이 너무너무 좋아하시고 한번 사가신 분들이 또 계속 찾는 화분이에요. 입구 사이즈가요 9cm 보시면 됩니다. 입구 9cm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7.5 정도 보시면 돼요. 입구 9cm 보시면 됩니다. 한 개당 12,000원씩 6종이면은 72,000원이지만은 할인하겠습니다. 할인해서 66,000원에 갈게요. 그러면 11,000원씩 계산했죠? 한 개당 11,000원씩 계산했습니다. 굉장히 가볍습니다. 네, 사이즈가 큼직한 애들입니다. 창분으로 하기도 좋고요. 저는 여기다 창을 많이 심었습니다. 창 심기 좋아요. 이 사가신 분들이 이 화분 너무 쓸모있고 너무 예쁘다고 다들 좋아하세요. 가볍습니다. 아주요. 이런 분입니다. 그래서 6가지 컬러를 묶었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 13 보시면 되고요. 13 보시면 되고 높이는 한 9.5 정도 보시면 돼요. 그런 분입니다. 사이즈에 비해서 너무 가볍고 화분을 한 40년 이상 만들어 주신 그런 분들이 만드시는, 장인이 만드시는 화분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마감도 깔끔하고 화분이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laughs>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16,000원씩 6종이면은 96,000원이지만은 90,000원에 가겠습니다. 그럼 한 개당 15,000원씩 계산했죠? 예, 굉장히 가볍고 좋아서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균열이 이렇게 연등하게 있어요. 지다이 공법을 이용해서 이렇게 만들어 주신 화분이라 깔끔합니다. 전쪽도 예쁘고요. 깔끔하고 굉장히 다리도 또 예쁘게 나왔습니다. 이렇게요. 다리도 예쁘죠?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한 개당 15,000원씩 계산했어요. 90,000원에 가겠습니다. 네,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화분 있으시면은 날짜하고 화분의 번호를 적어주세요. 네, 영상 날짜하고 화분의 번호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네, 또 문자가 힘드신 분도 계실 거예요. 전화하셔도 괜찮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날씨가 춥습니다. 감기들 조심하세요.